으랏차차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 일 참후니 정수훈의 성장을 위한 긍정확언 백구십일 일차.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피에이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사랑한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지금 이대로의 모습이 좋다. 나는 내 두려움에 사랑을 보낸다. 나는 점점 건강해지고 있다. 나는 과거에 영향받지 않는다. 나는 내 마음이 기뻐하는 길을 따른다. 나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롭다. 나는 최선을 다했기에 부족한 나를 용서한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나는 누구도 탓하지 않으며 내 삶은 내가 만들어간다. 나는 어딜 가나 나를 돕는 사람을 만난다. 나는 지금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내게 활력과 성장을 가져다 준다. 나는 내 삶에 좋은 것이 오도록 초대하고 허락한다. 내 미래는 밝게 빛난다. 모든 답은 내 안에 있다. 나는 사랑에 가득 차 있고 긍정적이다. 내게 기회와 가능성은 날마다 확장되고 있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나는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다. 우주는 항상 나의 성장을 도와준다. 나의 하루하루는 즐겁고 의미 있는 일들로 채워진다. 나는 모든 일이 내게 이로움을 주기 위해 일어난다는 것을 안다. 나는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최선의 것을 준다. 나는 나를 관대하게 대하고 남들에게도 관대하게 베푼다. 나는 사람들이 내게 베푸는 선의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세상에 이익을 주며 세상 또한 내게 이익을 준다. 나는 풍요로운 우주에 살고 있다. 아자 정수훈 피에이됐다. 화이팅!